가톨릭 성경 365일 매일 미사 독서와 복음 읽기 연중 제3주간 화요일 1월 23일입니다. 제1독서 사무엘기 하곤의 말씀입니다. 6장 12절 그리고 15절 17절에서 19절. <clears throat> 그 무렵 다윗은 기뻐하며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하느님의 궤를 모시고 올라갔다. 주님의 궤를 맨 이들이 6걸음을 옮기자 다윗은 황소와 살찐 송아지를 제물로 바쳤다. 다윗은 아마포 에봇을 입고 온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서 춤을 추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집안은 함성을 울리고 나팔을 불며 주님의 궤를 모시고 올라갔다. 그들은 다윗이 미리 쳐둔 천막 안 제자리에 주님의 궤를 옮겨놓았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주님 앞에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바쳤다. <clears throat> 다윗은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다 바친 다음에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그는 온 백성에게 남녀를 가리지 않고 이스라엘 모든 군중에게 빵 과자 하나와 대추야자 과자 하나 그리고 건포도 과자 한 뭉치씩을 나누어 주었다. 그 뒤에 온 백성은 저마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다윗이 미리 쳐둔 천막 안 제자리에 주님의 궤를 옮겨놓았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주님 앞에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바쳤다. 다윗은 주님 앞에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바쳤다. 다윗은 주님 앞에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바쳤다. <clears throat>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였다. 복음 말씀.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3장 31절에서 35절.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왔다. 그들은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불렀다. 그분 둘레에는 군중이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스승님을 찾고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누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 주위에 앉은 사람들을 둘러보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